자, 이어서 글쓴이 표시도 진행해 볼게요. 자, 글쓴이 표시는 이미 저희가 question 디비랑 answer 디비에 작성자들이 저장되고 있기 때문에 어, 얘에 대한 데이터만 출력하면 돼요. 자, 일단은 그 리스트 쪽, 여, 이쪽에서 여기에 작성자를 하나 추가할게요. 자, 그 question list로 가셔서 자, 일단 테이블 요소 중에서 row에 해당하는 영역에 어, column 값을 바꾸면 되겠죠. 네, column. 아, 정확히 column이죠. 네, 최상 여기가 이제 column이니까 여기에 하나 일단 추가를 하고 데이터를 반복문에서 받아오면 되겠죠. 자, 여기서 여기 여기 내용에 자, 티알을 이렇게 받아오고 작성자 글쓴이, 아 글쓴이가 이제 추가됐으니까 여기만큼 내용을 바꿔주면 됩니다. 밑에 있는 tr 쪽에. 자, 근데 추가된 거를 잘 보시면, 자, 여기 조건에 보면 어, 아, 여, 여기죠. 네, 여기. 자, 여기 보면 if 하고 작성자가 null 값이면 애초에 출력하지 않도록 if문을 걸어놨습니다. 말 그대로 어, 작성자가 없으면 빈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null, null을 허용하면 예, 뭐 내가 의도한, 사실 null이라는 게 없다라는 뜻이니까 그냥 아예 출력하지 않겠다고 if문도 걸어놨고 얘가 존재, 데이터라는 거에 존재하면 그때 출력하도록 처리한 거죠. 자, 해서 네. 자, 처리됐고요. 지금 이제 null로 밀어 넣어서 그렇고요. 실제 로그인해서 작성하면 예, 글 그게 잘 나오겠죠. 다시 한번 실행하고 네, 여기 잘 나오죠. 자, 출력을 시켰고요. 그리고 질문 상세 페이지, 저희가 질문 등록하기, 아 질문 들어갔을 때 보이는 이 상세 페이지에 여기 요쪽에 작성자도 좀 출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question detail 쪽일 거고요. 네. 자, 디테일에서 날짜 쪽 근처에서 이제 출력을 하면 되겠죠. 자, 날짜로 처리되고 있는 이쪽 영역 위쪽에 자, 자, 여기에 어, 교재에 있는 내용 그대로 여기에서 출력을 시킬게요. 그래서 아까 뽑았던 그 게시글로 가서 자, 이 내용을 한번 반영을 했는지 자, 네, 여기가 아니라 어, 여기도 물론 뭐 추가해야 되는데 어, 위에 쪽에 여기 일단 질문 상세는 여기죠. 정확히 얘기하면. 자, 그리고 답변 쪽에서도 추가할 때인데 여기는 이제 question answer가 아니라 answer, question author가 아니라 answer 쪽 author죠. 자, 여기도 question 기준이 아니라 이렇게 바꿔주고, 자, 여기 질문 상세 쪽에서 하나 뽑고, 그리고 답변 상세 쪽에서, 그러니까 답변 리스트에서 하나 뽑는 거죠. 네, 여기 추가 작성자 이름 나오고, 여기서도 이제 댓글 달면 여기 네, 작성자 나오도록 처리했습니다. 자, 자, 여기까지 하고.